맨날 말하는 영상만 찍다가 한번 또 다른 것도 한번 찍어볼까 해서, 사실상 뭐 제가 그렇게 막 요리를 좋아하진 않지만 솔직히 뭐 살려면은 먹긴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뭐 지금 갓 막 계란 후라이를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데, 시작하고 있지만서도 계란 후라이라도 하는 모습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되게 좋은, 그러니까 되게 최신식 프라이팬은 그냥 바로 딱 계란 풀자마자 달라붙지가 않는데, 우리 건 좀 오래돼가지고요. 기름을 두르고 좀 이렇게 달궈야 돼요. 좀 달군 상태에서 해야지 이게 안 붙더라고요. 뭐 좀 해봤는데 계란 후라이가 <laughs> 모양이 말이 아니네요. 뭐 맨날 모양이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닌데, 오늘은 이렇게 나와버렸습니다. 저는 노른자를 반숙으로 해먹은 걸로 즐겨하지 않는 타입이라, 자, 한번 콕콕 눌러보겠습니다. 이렇게 콕 나올까? 터져 나오네요. 이렇게 눌러서 노른자를 밖으로 꺼내줍니다. 이제 진짜 한 번 더 뒤집었는데, 안타깝게도 네, 삐져나왔어요. 아깝네. 이렇게 이제 지글지글 지글지글 익고 있습니다. 이제 많이 노릇노릇해졌네요. 이제 반대쪽 조금만 더 익고 이제 진짜 아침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모두들 맛있는 아침 되세요.